Oh shit 님들 입 벌려.
아.
<laughs>
말씀해주세요.
우리 4명 다 돌잡이 미션으로 처음 보이는 총 2개로 치킨씩 각방 1000개요.
오,
Oh shit.
어디 갈래?
시원하게 가자.
슛.
슛.
오는데요?
안 죽어야지.
꺾었어요. 제발.
국민의 둘.
제발로 총 나와라 제발로.
아, 일단 연료통.
아, 일단 스크스.
아 씨발 M16.
오, 스르륵이다.
아,
아, M4 나미.
아, DBS. 아, 잠깐만.
아, 저 움프의 스크스요.
하긴.
너 벡터의 스르륵이요? 나쁘지 않아요?
저도 나쁘지 않아요.
나 아직 총을 못 봐서 마지막 한 자루 아직 못 봤거든요.
네.
AK다, AK다. 아, DMR 떴어야지.
백르륵 나쁘지 않다.
괜찮. M4, M16이면 괜찮아. Not bad. M16이면 소음기 쓰고 DMR 쓰는데. 다들 총 너무 잘 떴는데 근데?
움프의 스크스.
잘 떴네.
스르륵이 레전드라니까?
벡터
스르륵 나쁘지 않네요. 백르륵 나쁘지 않네.
나 M4, M16이야.
서클 좋다. 진득하게 싸워보자 얘들아. 씨발.
그래. 들어가서 죽을 바에는 그냥 여기서 싸우는 게 나아.
혁준이 형.
응?
완전 끝으로 가볼래? 내가 어그로 뺄 테니까 가서 걸고 잡아봐.
아, 핑 넘어왔다.
어. 아예 1번 피 쪽 가가지고 얘 잡을 생각 해보든가. 내가 몸 대줄게.
기다려봐.
넘어가면 얘기해. 내가 어그로 빼줄게. 나 그냥 대놓고 피킹한다.
왔어? 야, 좌우사도 있다, 좌우사.
빠졌어, 한 칸.
얘 빠졌어?
베란다로 빠졌어, 베란다로.
어, 뭐야.
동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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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민가.
동민가 뭐야? 내가 했다는데?
동민가 어디지? 2층 집인가?
거기 3명이지 그러면 왼쪽 라인은.
네. 4번.
1번?
아, 1번. 내가 붙어는 게 나아.
1번 1층. 정확히 1번 1층에 있어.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형 머리 한 대. 그리고 좌자사에 있다 나.
왼왼사.
발깔 중.
좌자사 확인.
아, 뭐야, 좋다. 아.
어?
아, 이거 한 대도 못 박았어 내가. 얘 빠진다. 왼쪽 밖으로. 왼쪽 밖으로 빠졌어.
가져야겠는데 얘들아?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가져야겠는데 저거?
나이스, 죽었다. 나이스.
천천히 살려봐.
뛰어올 때만 지금 뛰어올 때만. 나 안 살려. 이거 천천히 살려도 돼.
천천히 살려봐.
여기 하나 더 붙은 것 같은데 1번 3번 쪽에? 3번 사운드 들린다. 바깥 발 여기 3번 쪽.
나도 갖다 줄게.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씨발, 나 카오 맞았어. 진골에서. 아, 7번. 살릴 수 있어?
할 수 있어. 각 안 나와 아무 때도.
바깥발 하나 더. 폭 갈게. 정말.
끝방에서, 끝방에.
나 왼쪽 바깥. 왼쪽 바깥 잡았어.
나이스.
끝방에서 나한테 폭 간다.
진짜 뒤질 뻔했다.
끝방 푸시 가볼게. 응 나왔다, 끝방에. 응 맞았다, 얘.
밖에, 밖에.
야, 끝까지 하나 더. 봐줘. 그냥 계속 봐줘. 끝까지 봐줘. 뒤에 있다. 뒤에.
밑에 보고 있어.
아, 카우 때문에 씨발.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가고 있어.
끝났다.
끝.
어?
나이스, 나이스.
와, 나 반응 속도 뭐임?
왼쪽 각 좋았다.
오.
리얼 방금 진짜 19살 피지컬.
Good, good. 나 방금 봤어.
아니, 저 싸가지 없는 카구팔 저 어떻게 해봐.
4번.
개머리판 내가 들고 있어.
에이, 라이 씨발.
굿.
안 싸울란다 나는.
왼쪽 2층 집은 총소리 난다요.
뭐야 이거.
도로 깔아 오세요. 도로 깔어.
저기를 벌써 먹었는데 중앙에 있는.
한번 들어갈까? 왼쪽에 차. 형, 정면.
형 무지개로 도로 따라간다. 이제 나와봐.
야, 무지개 박는다. 아니, 죽었다.
가버렸. 뒤에 한 대 더. 픽트 한 대 더.
뒤에 차 온다.
가줘, 가줘. 타이어 빼고 가줘.
아니, 이거 돌아가는데?
저 해줘. 붙여줘, 붙여줘.
창고에 사람 있다는데요?
창고집 있대, 창고집 있대.
거기 사람 있어.
아, 그래.
창고에 사람 있어.
알겠어.
멈춰, 멈춰.
들어갈게.
이거 형, 이거 미라도 끌자. 살려봐.
내가 갈게.
야, 이거 오토바이 바퀴 깨지려나 밖에서.
위에 창고 싸요. 씨발. 아, 쏴주세요.
백업샷.
씨발. 쏴주세요. 님들
싸달라고.
이게 막혀있대.
쏴, 쏴, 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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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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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줄게. 견제해놨어.
야, 하늘정원 1번에서 타본다.
<laughs> 견제해놨어, 견제해놨어.
네, 우리 서클 바뀌었다.
링링 아우.
응.
뭐랬고 이제 자리 잡으러
잘
나 태워줘,
가자고.
잡으러 가버려.
태워줘.
일로와, 형.
자리를 잡아요.
아, 미라도 가는 중. 해우소 쪽 해우소 세웠다. 한번.
그거 밀어야 되지 않칸?
쏘는 거 안 보여.
왜 날 쏘는 거임?
실탄 있다.
창고 차 뺀다 형.
그거 밖에는 중. 아, 안 맞다.
대처하는 중.
창고 안에 둘 더 있다.
머리 한 대?
차 빼고 뒤로 돌리는데 3번으로? 아, 내렸다 3번에.
빼네 말고도 하나 더 있었어. 윤정아, 거기 발 끌고 가도 되지.
하디에 2대.
바이크 끌고 와도 돼.
3대.
기절, 차대 기절.
하디에 기절이지.
어.
나이스. <laughs>
<laughs>
연막 쳐놨고 형 오른쪽 끝판자 하나 들어갔어.
아, 여기 창고 뛴다.
차고 뛰어나간다. 한 대.
안 돼.
<laughs>
<laughs> 씨발.
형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음?
<laughs> 몰라, 씨발.
<laughs>
아, 존나 잽잽잽 존나 날리는 중. 살리러 간다.
연막 피고 우리 나중에 여기 가야 되겠는데 우리?
기절한 거 보인다. 사케 찍었어, 사케 찍었어.
아, 나 멀리 안 사겠다. 나 이거 연막
핑?
윤정아, 니가 미라 타셈.
형 판자 뒤로 들어왔다. 여기 뒤 3번까지.
아, 확인. 뭐 하나 다시 창고로.
걔 빠지네. 걔가 걔야.
1번 쓰다가 1번 옆에 들어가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핑 싸운다, 핑 싸운다.
어. 일단 그 재미 봐라, 다들.
핑 기절당했다.
네, 바퀴 터진 미니버스.
핑집 뒤에 고란인가? 우리 앞에 차, 내 앞에 픽트 올라온다.
저 나랑 이거 미라도 타고 같이 가자. 먼저 들어갈 거야?
엄폐 잡아 놓을게.
픽트 1명. 1히트, 2히트, 3히트.
죽여, 죽여.
아, 자꾸 끝, 자꾸 끝, 자꾸 끝.
1번 픽트 필이야. 오케이, 1번 픽트 필이야. 그냥 죽여, 죽여.
<laughs>
저거 죽여봐. 1번 픽트.
차로 박아주자 그냥 아예. 찬이야.
하나 깔았어, 연막에.
형, 나 이거 바이크랑 아이스 됐거든?
형, 뒤로 차 돌린다, 뒤로 차 돌린다.
이거 움프라 라이딩 샷 돼.
알지, 애들.
그냥 가봐.
우리 뒷가 잡힌다, 윤종이 형. 연막에 보인다.
너 너무 빡빡하게 게임하는 거 아니야?
나 쉬고 볼게, 형.
야, 뒷각을 좀 봐줄게.
어.
나 로비로 갈 수도. 나이스.
기다, 기다, 기다.
그리고 우리 내 앞에 연막이 하나.
나이스.
나 붕대 먹어야 돼.
저 천천히 해봐.
상관없어.
봐주는 중. 연막 안에만.
라인스 그냥 밀어볼래, 연막?
나 피 감는 중.
나 차려 있다. 나 살았어. 픽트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형, 나 연막 없어. 기다려봐.
연막 파줄게. 이거 먹어. 형도 뚝배기 없구나.
어, 살았어!
어.
어!
형이 뚝배기 먹어.
야, 언제 뛰었대, 요 안으로? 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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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떻게든 밀었어, 씨발.
윤종아, 거기 뚝배기 남냐, 시체?
씨발, 존나 가난하네.
몰라, 씨발.
<laughs>
몰라, 나 시체도 파지도 못했어요.
그래?
뒤져있는 사람한테 뚝배기 남겨면 어떻게 알아?
아, 이제 윤종이가 뒤져 있는 거다. 정우가 누워 있는 줄?
빌리 먹었다.
뚝배기, 뚝배기.
어, 저걸 뭐예요?
좋은데. 서클
저걸
바닥에 있어, 바닥에. 바닥에 뚝배기
좋은데.
뭐예요?
있어.
서클 좋은데.
저걸 뭐예요? 저걸 뭐예요?
Nice, nice, nice.
나야나나나낭 나나나나낭.
이거 20발. 20발.
야, 정호야, 혼내줘.
혁준이 형 갈비뼈 개 때리고 있는 거 있어요, 형? 혁준이 형이 갈비뼈 패고 있는 거 같은데?
맞아.
아, 근데
갈비뼈 내민다. 그렇죠, 형.
내면 짱 주는 중.
형. 아, 형 데미지 별로 안 들어서 계속 내밀라 해.
내 AK를 써볼게, 나도.
<laughs>
어, 나도 사랑해. 핑.
내려간다.
픽트 타고 내려간다.
바퀴 타올게, 바퀴.
아, 여기 핑에 포탑이 있네. 버기도 1번 쪽.
픽트 기절.
1번 쪽 버기 둘이야.
아하하하하!
걸어 내려온다.
여기 핑이 레미인에 있어. 분홍옷.
갈집에 둘이야, 둘.
1번 핑 버기 2명 타있다.
버기 타고 온다. 나 박았어.
하나 기절.
바꿔라 바꿔라.
개불쌍하네.
다 터뜨려 다 터뜨려 그냥.
아?
아, 다 내려간다, 다 내려간다, 다 내려간다.
나 장전.
왼쪽에 미라 소리, 왼쪽에 미라 소리.
아이, 씨발 몰라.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한 명 어디야 그러면?
하하.
왼쪽에 미라 소리 나는데? 나무까지 붙었고 얘네.
점수 우리가 가까워요. 우리가 가까워. 우리 코앞이야 점수. 확인했지?
나무에 왔다?
왼쪽에 폭 들어온다.
형 내가 우리가 까는 거야.
아, 씨발, 진짜 건너편.
왼쪽 연막.
삥 까고 있는데.
건너 오른쪽 끝까지 있다 윤종이 형.
와, 좆됐는데? 아,
이거 한 군데는
아니, 니네가 건너가야 돼.
야, 이거 뿌락지다, 뿌락지.
아,
4번 뿌락지. 한 명. 다른 팀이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춘영 왼쪽 바위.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왼쪽 거 가려줄게요, 막 그.
미라도 말하는 거지 혁준이 형.
온다.
내 오른쪽에 둘.
춘영 앞에 온다. 이거 밀러 오거든? 정우야 한 명
이겼다.
미라도 죽었고
땡겨줘봐.
이겼어.
어, 한 명 땡겨줘봐. 춘영 앞에.
내가 도로 건너 봐줄게.
여기 핑에 있어. 지금 3, 1번에 있어, 1번.
내 앞에 바로 단체 있다? 여기, 핑에.
어, 1번에. 엎드려 있어. 1번에 엎쳐 있어.
둘이었어, 둘.
안 보인다 걔.
엎쳐 있는 거 하나랑 우측에 하나야. 좌측 하나, 우측 하나. 그냥 못 들었어 이거.
바위에 둘.
찍어준다고.
바위 하나
때려줘야
하나 기절.
기절.
돼, 4개.
하나 더.
정리할게.
정리하기 좀 빡셀 것 같은데.
도로 한번 따라가야 돼?
아, 잠깐만, 형 점프 뛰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그.
도로 도로 도로.
3대1. 미니가 존나 잘 쏴.
동신아 푸시왔다 쫄아라. 옆에 있다.
야, 기다려봐.
마 개씨야.
디베스로 내가.
한투필 한투필 형.
안 죽냐, 안 죽냐, 쟤.
아, <laughs> 나미.
아니
와. 마지막을 DBS로 잡네.
아니
아니, 씨발, M16 들 이거 맞냐?
몇 딜 넣었어요?
명중보상 220인데요?
아이씨.
M16으로?
나보다 더 많이 나오는데요?
맛돌이네 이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션 정킹 나이스.
개꿀 따라씨.
개꿀 따라시 어때? 나 5킬에 딱 500개 정직하게 넣었잖아.
나이스.
어. 아이고 맞돌이 이네.
정우딜 이겼다.